하나님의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다윗의 회개의 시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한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네. 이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의 이 회개의 시잖아요. 네. 나단 선지자 앞에 있을 때 회개하는 내용 중에 한 유명한 귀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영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시고 통회하게 하는 마음, 이것이 회개죠. 이것을 다윗이 다윗이 이게 어, 나단 선지 앞에서 지은 이 큰 죄의 회개만 있지는 않아요. 우리 시편을 좀 더 보겠습니다. 삼십사 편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삼십사 편 십팔 절인데요. 삼십사 편 십팔 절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회개가 근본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사람들은 세상에서 속상하다 그러잖아요. 예. 속, 속상하다는 단어는 있지만은 이 마음이 상한 자라는 단어가 속상하다는 의미는 아니죠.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영어로는 이 브로큰 하트예요. 상한다는 게요, 마음이 부서졌다는 거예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 예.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주님이 함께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국가적으로도 주님이 찾는 것은 회개죠. 개인적인 회개, 국가적인 회개, 교회적인 회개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모든 일이 회개인데 사람들이 일생 중에 가장 더뎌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절망에 빠졌을 때 그 절망과 실패, 그리고 배신과 그 거절당함, 그런 일도 통해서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시기도 하죠. 그럴 때 전심으로 주님을 찾게 되면 우리가 통회하는 마음이 되게 하십니다. 통회하는 것, 이것을 어, 선지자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사야서 오십칠 장을 볼까요? 이사야서 오십칠 장. 이사야서 오십칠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우리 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예. 이사야서 오십칠 장 십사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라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지극히 존귀하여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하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곤비할까 함이라. 예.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똑같죠. 지금 읽은 시편 오십일 편 삼십사 편에 나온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신약에서 알고 있는 것이 주님 앞에 앞으로 나아가지도 못하고 멀리 앉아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기의 마음을 찢으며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했던 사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것은 회개예요. 회개는 마음을 찢는 거예요. 통회하는 마음이에요. 지금 읽은 이사야서의 말씀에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주님은 지극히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시면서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주님은 통회하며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계십니다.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며, 예, 같은 거죠 다. 주님은 마음이 상한 자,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며 살리신다는 거예요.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찢고 마음을 낮추고 기도한다면 주님이 어떤 환경 속에서든지 우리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서 소생, 리바이브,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주님은 고쳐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십육 절에 주님이 말합니다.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주님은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그 마음이 낮아지고 낙심해서 그 영과 혼이 피곤할까 봐 주님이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죄로 인하여 진노 가운데서도 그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주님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따르는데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오래 참으시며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분, 그분으로 인하여 주님이 우리를 회개의 길로 인도하실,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뿐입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가 기도할 것은 이 회개, 마음을 낮추고 통회하는 것, 이것을 이사야서의 맨 마지막에 이렇게 말해요. 이사야서 육십육 장을 보겠습니다. 육십육 장 이 절이에요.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예, 이사야서 육십육 편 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마음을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예. 여호와께서 이사야서를 통하여 이사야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영에 통회하며 내 마음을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주님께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에 떠는 자. 이 떤다는 것이 주, 주님의 말씀에 이 경외한다는 거죠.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살든지 주님은 딱 지금 읽은 말씀들, 다윗이 시편을 통하여 주님이 하신 말씀이든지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든지 똑같습니다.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주님은 회개하는 자를 반드시 돌보십니다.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그분은 모든 상황을 만드실 수 있고 우리들을 이끄시는 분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기록된 말씀대로 행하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새벽마다 주님이 말합니다. 주님이 친히 마십니다. 말씀하십니다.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도 다윗도 나는 새벽을 깨우리라. 아니, 얼마나 일찍 일어났으면요, 새벽을 깨운대요. 그것은 새벽 미명에 날이 밝기 전에 일어난 사람만이 하는 고백이잖아요. 내가 새벽을 깨우리라. 여러분, 지금은 난리의 소문, 전쟁의 소문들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은 육이오 때만큼이나 사람이 죽고 있, 있습니다. 매일매일 죽고 있습니다. 삼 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보니까는 오늘 아침 뉴스에 보니까는 지금은 태국과 캄보디아도 지금 전쟁이 생긴 거예요. 국경에서 지금 전쟁을 하고 있어요. 캄보디아랑 태국조차도, 중국과 인도 국경에서도 온 땅에 전쟁과 난리의 소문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 땅에 큰 홍수와 자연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자연 이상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지만 그것은 주님의 진노죠. 주님이 재림이 다가오면서 주님은 사람들을 깨우십니다. 사람들의 인생을 흔들어서 이 땅에서 눈을 열어서 하늘의 주님을 보게 하십니다. 이 새벽이 우리가 이 세상에 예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민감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시편과 이사야서에 있는 주의 말씀, 하나님은 중심에 통회하고 마음을 짓고 애통하는 사람들을 삶을 돌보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새벽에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주께 기도하며 나아가나이다. 오 주님이여, 회개하며 간구하는 심령 위에 주의 성령을 부으소서. 이 땅과 구별된 거룩한 영을 저희에게 부으소서. 저희는 아무 자격이 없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셔서 저희들을 향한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저희들의 이 무력함과 부족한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의 성령이여 저희의 기도를 중심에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